우리 교회가 역할을 잘 해야 됩니다. 지역사회도 섬겨야 되고 또 예배도 잘 드려야 되고 또 다음 세대도 잘 품어야 되고 선교사들도 많이 파송해야 되고 즐겁고 행복한 교회를 만들어야 되지만 경천애인이 빠진 모습은 아무 의미 없습니다. 이 경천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존대하는 마음이 없이 아무리 신앙생활에 열심히 우리가 몸담고 헌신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의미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경천의 마음이 없이는 예언하는 능력이 있고 병 고치는 능력이 있고 아무리 우리 교회가 수천 명 수만 명의 교회로 커진다 할지라도 마치 모래 위에 지은 집처럼 한순간에 무너질 수밖에 없는 하나님이 없는 교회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간절히 축원하옵기는 우리 사랑하는 고산교회가 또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그 무엇보다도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먼저 앞세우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귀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신앙인들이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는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큰 계명이 있죠. 하나님을 사랑하듯이 내 이웃을 사랑하라, 내 형제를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애인, 사람을 사랑하라 라는 하나님의 계명이자 하나님의 또한 축복의 말씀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 그와 같이 그와 동일하게 성도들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의 참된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신약의 말씀에 보면 초대교회의 모습이 나옵니다. 초대교회가 어떤 조직을 만들어가지고 대대적으로 프로그램을 진행했던 모습이 있었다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초대교회가 했던 사역은 단순했습니다. 어떤 사역이요? 서로 한 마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성전에 함께 모였다, 집에서 떡을 떼었다, 세상 가운데 다니면서 하나님을 찬미하였다. 이것이 초대교회의 온전한 사역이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고산교회가 이러한 토대 위에 집을 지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 성도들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만 있다면 우리 교회는 반드시 주님께서 보시기 좋다라고 칭찬하실 것이고 우리 교회를 통하여 이 지역사회가 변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간절히 원하옵기는 우리 106년의 역사, 긴 역사, 아름다운 역사, 정말 주님께서 함께 하셨던 역사지만 이 역사의 토대에 이제 우리가 새 집을 지어야 될 터인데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형제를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그런 모든 성도들, 그런 모든 믿음의 권속들이 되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 고산교회 150주년, 200주년으로 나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